안녕하십니까. Mr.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제삼십삼 강 without 가정법에 관해서 어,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out 가정법은 별게 아닙니다. 자, 우리가 보통 without 가정법 과거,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 이렇게 돼 있지만 흔히 우리가 if it were not for 명사, 자, 이런 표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보통 흔히 어, any 없다면 또는 any 아니었더라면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이렇게 과거 완료가 올 경우에는 any 자, 없었다면 또는 any 아, 아니었더라면, 어, 이거, 어, 여기가 아니었더라면이 아니라 any 아니라면 이렇게 되겠네요. 현재형이니까. 그래서 any 아니라면, 이거는 any 아니었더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접속사를 생략을 하게 되면 분사구문으로 고치는 게 에, 일반적인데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도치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were it not for, 즉 if가 생략이 되면 분사구문으로 고쳐야 되지만, 자, 이를 이렇게 도치를 시켜서도, 이렇게 앞으로 보내서 도치를 시켜서도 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ere it not for 명사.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이 were it not for 이거를 but for로 고칠 수도 있어요. 이거를 그러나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뒤에 귀결절을 보고 아, 이게 가정법이었구나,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되죠. 그 다음에 without 명사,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뒤에 귀, 어, 귀결절을 보면 아, 가정법으로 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정법에 귀결절로 돼 있으면 아, 이거 역시 가정법이구나, without 가정법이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도 마찬가지예요. If 그 다음에 had not been for 이렇게 과거 완료가 왔죠. 그런데 여기서 if가 생략이 되니까 자, 조동사를 앞으로 보낸 거죠. 그래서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but for 명사 또는 without 명사 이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여기서는 were 또는 여기서는 had가 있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라는 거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도대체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럴 경우에는 어, 이 문장, 다시 얘기하면 이 안에 콤마가 있고 뒤에 이제 귀결절이 오겠죠. 그럼 일단 이 안에 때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뭐 yesterday다 그러면 아, 과거 얘기네, 과거 얘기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얘기구나. 또는 여기 today가 있으면 아, 지금 현재니까 가정법 과거 얘기구나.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러한 때를 나타내는 부사가 없다면 그때는 귀결절을 보고 귀결절을 보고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귀결절에 뭐 예를 들어서 뭐 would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왔다 그러면 아, 얘는 얘가 아니라 얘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어, 앞에 있는 조건절하고 귀결절하고 시제 일치를 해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물론 혼합가정법일 수도 있습니다. 앞에가 이게 오고 뒤에가 이게 올 수도 있죠. 왜냐하면 조건절은 그 이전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올 수도 있지만 일단 어, 없다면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보겠습니다. 자, 어, without your help, I could not be alive. 자, 만일 당신의 도움이 없었다면, 아, 없다면, 없다면이죠. 여기 지금 보면 예, 가정법 과거니까, 그러니까 현재 사실에 반대죠. 어, 나는 살아, 살아있지 못할 거야. 이거죠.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your help, I could not be alive. 이와 같죠. 그러면 여기서 if가 생략이 됐으면 자, were가 앞으로 가죠. 그래서 were it not for your help, I could not be alive. 자, 앞에서 강의한 아, 내용 그대로입니다. 또는 but for your help. 자, 이걸 직설법으로 표현을 해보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Because of your help. 너의 도움 때문에. 이건 이제 직설법입니다. 이건. 이건 가정법이고요. I can be alive. 나는 여기 이렇게 살아 있을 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자, 여기서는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자, 여기 지금 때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죠. Yesterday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if it had not been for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는 if it had not been for 이게 왔겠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today잖아요. 이게 지금 혼합가정법이거든요. 지금 I could not be here today. 오늘날 여기 이렇게 있을 수가 없을 것이다. 이거죠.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
여기는 귀결절이 과거에 대한 거죠. 다시 얘기하면 직설법으로 얘기하면 과거 얘기고 이거는 현재 얘기죠. 괄호를 친 거는 지금 직설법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이 직설법으로 그대로 해보면 because of your help yesterday I can be, 그쵸? 현재라고 그랬잖아요. I can be here today. 물론 이 가정법의 내용은 반대로 고쳐줘야 되겠죠. 여긴 not이지만 여긴 not이 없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이렇게 다 if it were not for 또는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다 시제가 어, 나와 있는 경우에는 문제가 안 생기지만, 자, 이와 같이 but for 또는 without 이런 형태가 오게 된다면 일단 이 안에 있는 시제를 확인을 해보자. 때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는지. 근데 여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뒤에 맞춰주는 거죠. 여기 could가 왔으니까 가정법 과거구나. 그 다음에 여기는 yesterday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과거 얘기구나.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근데 여긴 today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뭡니까? 가정법 과거에 대한 귀결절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게 없다면 만약에 여기 없어요. 여기는 없어도 여기 이 could가 있으니까 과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현재 사실의 반대구나. 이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없다. 그러면 이때는 이제 어, 맞춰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had not been for가 아닌 일단 이거를 먼저 생각하게 되죠. 가정법 과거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내용상 해보면 뭐 이것도 가능성이 있어요. 없다 하더라도 이게 맞다고 틀리다고 그러면 그건 좀 곤란하죠. 그죠? 왜? 내용상 이거 얼마든지 올 수 있으니까. 그러나 자, 우리가 어, 이러한 시제를 갖다가 일치를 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이 조건절 안에 이러한 시제가 있는지, 시제를 나타내는 에, 뭡니까? 부사가 있는지 이거를 확인을 꼭 해서 어, 이렇게 가정법의 시제를 맞춰 주셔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